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집합건물관리단 분쟁에 관련된 쟁점 몇 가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은 필연적으로 구분 소유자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상가 건물이라든지 아파트 같은 데는 소유자가 전체를 다 소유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호실 호실마다 소유자가 다른 경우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분 소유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호실 호실마다 주인이 다르기 때문에 이 건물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법률적인 분쟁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합건물관리단 분쟁은 비교적 빈번하게 발생하는 법률 분쟁 유형 중 하나입니다. 자, 첫 번째로 집합건물관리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집합건물관리단이라는 것은 그 집합건물 구분 소유자들로 자연 발생되는 법령상 단체입니다. 예를 들어서 호실 4개로 이루어져 있는 건물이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1호 소유자는 철수, 2호 소유자는 영희, 3호 소유자는 숙자, 4호 소유자는 영철이라면은 이 사람들끼리 어떤 우리가 이 건물을 위해서 모임을 만들자 이런 얘기를 안 해도 소유자 4명으로 이 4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이 관리단이 당연히 구성되는 거예요. 그게 법령상 의미 집합건물 관리단입니다. 우리가 흔히 집합건물 관리단을 그 집합건물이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건물의 대표자나 임원쯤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법령상으로는 잘못된 개념이에요. 법령상 관리단이라는 것은 자연 발생되는 거예요. 그 집합 건물을 여러 명이 구분 소유하게 됨에 따라서 그 구분 소유자 전원이 당연히 구성원이 되는 단체가 바로 집합건물 관리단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집합건물 관리인은 뭐고 집합건물 관리소장은 무엇일까요? 집합건물 관리인은 법령에 따라서 집합건물 관리단을 대표하는 대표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대표자 선출하는 데 있어서는 집합건물 관리단의 구성원들, 즉 구분 소유자들이 일정한 절차와 요건을 갖춰서 선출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집합건물 관리인이고, 실무적으로는 무슨 무슨 집합건물관리단 운영위원회 회장 혹은 무슨 무슨 집합건물관리단 대표 이런 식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법률상으로는 관리인이 바로 그 집합건물 관리단을 대표하는 자격을 가진 자연인을 의미합니다. 그럼 관리소장은 뭐냐? 관리인은 대표자라면은 관리소장은 바로 실무 책임자예요. 즉 어떤 상가 건물이나 아파트를 실제로 청소하고 전기 시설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무소를 관리소라고 하고, 그 사무소의 장이 관리소장인 겁니다. 그리고 이 관리소장이나 관리소 직원들은 집합건물 관리단이랑 직접 계약관계를 맺어가지고 관리소장이 되고 관리소 직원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고 통상은 집합건물 관리단이 외부 용역업체에다 집합건물 관리계약을 체결을 하고 그 용역업체 소속 직원들이나 용역업체에서 배정한 직원들이 당해 집합건물 관리소장이나 관리소 직원들이 되는 거죠. 관리인과 관리소장은 분명히 다른 개념입니다. 관리인은 집합건물 관리단 전체를 대표하는 대표자고, 관리소장을 지휘감독하는 책임자가 되는 거죠. 관리소장은 실무를 담당하는 사람들 중에서 장입니다. 실무 책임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관리소장을 두지 않고 관리인이 직접 관리 직원들을 두고 집합건물을 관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법령상 관리소장을 반드시 두도록 돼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통상 그럴 수가 없는 게, 관리인은 그 집합건물 구분 소유자 중 대표니까 통상 다른 직업이 있는 거고, 관리소장은 관리소 운영 업무를 직업으로 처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리인과 관리소장은 구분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집합건물 관리 규약의 유효성 및 통상 발생하는 분쟁의 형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집합건물 관리단 분쟁 중에서 흔히 발생하는 것은 기존 관리인을 쫓아내고 우리가 새롭게 관리인을 선임하겠다라는 구분 소유자들과 기존 관리인과의 충돌 문제예요. 그게 제일 자주 발생합니다. 적법하게 선출이 됐든 어쩌면은 법령상 적법한 선출 과정을 거치지 않았던 현재 그 집합 건물의 대표자로서 관리 업무의 총책임을 지는 사람이 회장이나 대표로서의 직함을 가지고 법령상 이미 관리인으로서 행세를 하고 있는데, 이에 반대되는 세력이 생겨가지고 서로 간에 관리인의 권한을 수행하겠다라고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그 충돌을 하는 시점에서 자신의 주장을 정당하기 위해서 원용하는 것으로 집합건물 관리 규약 등이 있기는 하나, 이 집합건물 관리 규약이 법령상 유효 적법한 규약인 경우가 오히려 드뭅니다. 그렇다면 다시 원론적으로 돌아가서 집합건물 관리법의 대한민국 법령을 적용해서 분쟁을 살펴볼 필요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공격을 하는 측이나 방어를 하는 측이나 자신들에게 적법한 관리 권한이 있다라고 주장하기 마련이고, 그 적법한 관리 권한이 있다고 주장하는 측이 여럿이기 때문에 충돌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겁니다. 집합건물관리법은 굉장히 복잡하고 전문적인 법의 영역입니다. 집합건물 관리에 관련된 다양한 분쟁이 발생하여 법률적 조력이 필요하다면 이러한 문제를 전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법무법인 대한중앙을 찾아주십시오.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변호사 조기현이었습니다.